오늘은 3월 2일입니다. 숙소에서 나온 지 한 50분 됐고요. 10여 킬로 정도 달렸습니다. 여기 아침 식사하는 곳이 있어서 밥 먹으러 왔습니다. 국수를 시켰습니다. 까마, 까마. 국수를 먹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Hả? Oliver? Dạ mẹ. Thật nguy hiểm cho một đứa trẻ khi chơi gần ổ cắm điện đó con à. Ừ. Con cần sử dụng cái này. Nhìn nè. Tuyệt vời. Điều đó sẽ tốt hơn.
따뜻한 온면인데요. 조금 느끼합니다.
Con đừng lo lắng, mẹ không sao. Cố lên. Chúng ta cần một đôi tất không trơn. Dạ. Giống như những cái này. Rất vừa, rất hợp.
상치인 줄 알고 넣었는데 바질도 같이 들어가서 좀 맛이
Sàn nhà.
입에 안 맞습니다. 지금 시간은 8시 19분입니다. 지금 라이딩 시간이 한 1시간 48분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지금 어저께 riding 때는 uphill만 했는데 여기는 아마존에 온 것 같습니다. 인적도 드물고 계속 강가를 휘어감고 달리고 있는데 혼자 자연을 경치하면서 달리고 있습니다. 간헐적으로 화물 트럭들이 지나가는데 경적 소리가 좀 지나치게 경적 소리가 심합니다. 깜짝깜짝 놀랍니다. 사람에 따라서 경적 소리도 다른 것 같습니다. 어떤 차량은 중저음으로 아주 부드러운데 대다수의 차들은 너무 시끄럽습니다. 주변 경치가 너무 아름다워서 한번 지금 카메라에 담아 보는데요. 진짜 이런 공간이 참 너무 자연휴양림처럼 너무 지금 너무 아름답습니다. 한국에서는 보기 힘든 열대우림이고요. 도로 사정은 간헐적으로 파인 곳이 있지만 대체적으로 양호한 편입니다.
제가 이번에 자전거 바퀴를 40mm 그동안 타다가 30mm 타이어를 끼워 왔는데 조금 불안했습니다. 너무 약할까 싶어서. 근데 아직까지는 도로를 달리는 데는 구름성이 좋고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좀 프랑스 라이드에는 라디오 주파수로 말하면 FM 주파수 같다면 이곳의 도로 사정은 AM 주파수 같이 <laughs> 너무 오르막 내리막이 심합니다. 지금 잔잔하게 그래도 계속 내려가는 추세에 있는 것 같습니다. 어제보다는 좀 낫긴 한데 그래도 오르막 내리막이 계속 이어지고 있어 쉴 틈이 없습니다. 쉴 틈이 없습니다. 조금 힘들지만 마을이 나올 때까지 쭉 계속해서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숙소를 지나온 지가 34.9km 지점입니다. 보면서 지금 2시간 17분 소요됐는데요. 밀림지대도 지나오고 한 10km 정도가 은근히 오르막 같지 않는 오르막만 계속 이루어지는 거라서 아주 힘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지루하게 올라오는 적은 참 별로 드문 도로인데요. 힘들게 올라왔습니다. 좀 쉬다 쉬다 올라오긴 했는데 너무 힘들었습니다. 언덕을 지나서 내려오니까 바로 시원한 그 폭포가 눈앞에 보입니다. 폭포 앞에 보니까 이렇게 정자도 있고 음료수 파는 데가 있어서 물 좀 사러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좀 휴식을 좀 취하다가 그리고 좀 달려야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밀림 지역이라서 그런지 GPS도 안 터지는 지역이더라고요. 지금은 GPS가 터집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내가 가야 할 방향을 좀 정해서 차분하게 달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베트남 산지가 상당히 험합니다. 도로가 고도가 등고가 센 것 같습니다. 너무 욕심에서 많은 거리보다는 차근차근 목적지까지 갈 수 있도록 그렇게 계획해야 될 것 같습니다. 좀 쉬다가 가겠습니다. 폭포수 물을 땡겨서 세차게끔 이렇게 물을 호수에 받아놨습니다. 자전거가 좀 지저분해서 한번 청소를 좀 했습니다. 조금 있다가 지금 체인에 오일 좀 바르고 그리 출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산의 정상 부분인데 이렇게 폭포가 있습니다. 어떻게 폭포가 생겨서 물이 내려온지 모르겠습니다. 좀 특이한 상황입니다. 이게 지금 최고 정상에 위치해 있는 지역입니다.